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가 계좌가 깡통이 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회사가 상장 폐지가 돼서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거나 아니면 신용이나 미수 거래를 했는데 주식이 폭락해서 청산을 당하거나 이런 경우가 아니면 주식 계좌가 깡통이 되는 경우는 쉽게 경험해 볼 수 없는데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경우가 아니더라도 주식이 깡통 비슷하게 되는 경험을 해보실 수는 있습니다. 어, 그게 이제 지금 제 상황인데요. 어, 이제 이건 어떤 경우냐 하면 내가 계속해서 예수금을 인출해서 쓰는 상황이에요. 내가 주식 이외에 다른 부분에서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매달 생활을 하기 위해 들어가는 고정비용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주식의 수입이 그 고정비용을 넘어서지 못하는 상황에서 주식으로만 생활을 하다 보면 결국엔 예수금이 그냥 녹게 됩니다. 제가 지금 그런 <laughs> 상황이 됐고요. 예수금을 계속적으로 빼서 생활을 유지하다 보니까 지금 계좌가 또 이제 거의 깡통 직전까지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 이러다가 또 깡통을 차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저번 달부터 돈을 벌기 위해 일을 좀 시작을 했고요. 지금 열심히 일을 다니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그런 상황이라 어, 예전처럼 이 영상을 좀 자주 올릴 수가 없어서 어, 이제 매주 쉬는 날 일요일마다 지난 한 주간의 제 매매를 좀 한 번에 정리를 해서 그렇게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십이월 첫째 주 제 지난 한 주간 실현손익이 난 종목들만 좀 같이 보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지난주에 가장 수익이 많이 났던 종목은 가온전선이고요. 어, 지금 보시는 차트인데, 어, 이렇게 앞쪽에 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 어, 시간 조정을 걸치고, 어, 장기 이평선을 따라갈 때 기회를 좀 보고 있다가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한 삼 일 정도 보유를 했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를 했어요. 어, 이렇게 해서 가온전선은 한 십칠 점 삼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어, 요런 종목이 제가 좀 가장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앞쪽에 충분히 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고 조정이 나올 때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어, 매수를 해보는 거, 이 매매법이 제가 요즘 가장 선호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이제 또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 단기적인 스윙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좀 며칠 두고 하루에 한 번 정도만 지켜봐도 되는 그런 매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수익이 많이 난 종목은, 어, 녹십자입니다. 어, 녹십자 같은 경우도 가온전선과 좀 비슷하죠. 지금 보시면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이 장기 이평선까지 내려올 때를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장기 이평선에 왔을 때 매수를 들어갔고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를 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보유를 했던 것 같고요. 어, 십사 점 일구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어, 지금 보시면 제가 매매하는 방식이 좀 비슷비슷하죠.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케이티입니다. 어, 케이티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뭐 그렇게 크게 많이 다르지는 않고요. 어, 앞전 종목들과는 다르게 서서히 추세를 지키며 가는 모습이에요. 앞전 종목들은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이었죠. 근데 케이티 같은 경우는 육십일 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서서히 우상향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육십일 선 올 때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육십일 선에 붙었을 때 매수를 했고요. 어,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거의 윗부분에서, 어, 고점 시그널이 나올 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케이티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요. 네, 앞전에 두 종목과는 조금 가는 모습이 달랐지만, 어, 결국 매매의 큰 틀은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은 디비손해보험입니다. 네, 어, 디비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어, 케이티와 좀 비슷한 모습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받고 가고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에 왔을 때 매수를 들어가고, 어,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 어, 이렇게 해서 디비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어, 육 점 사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네, 거의 뭐 케이티와 디비손보는 차트 모양이 크게 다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 수익이 많이 난 종목이 에스엠입니다. 지금 에스엠은 보시면, 어, 크게 차트 모양은 좋지는 않아요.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고점 형성 이후에 굉장히 긴 조정이 있었고 여기에서 방향을 틀어주는 모습이 나왔죠. 어, 그래서 이렇게 방향이 틀어지는 부분에서는 조금 유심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매수를 들어간 시점은 역시 장기 이평선이죠. 주가가 장기 이평선을 올라탔을 때 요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장기 이평선에 부딪히고 내려오고 이번에도 부딪히고 내려올 수 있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매수를 들어갔고요. 상승이 좀 무뎌지는 부분 위에서 매도를 하면서 에스엠 같은 경우는 육 점 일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종목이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요 근래에 거래도 많이 들어오고 주가가 좀 요동치고 있었는데요. 어, 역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고점을 어느 정도 형성하고 내려올 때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장기 평선에 닿았을 때 매수를 들어갔고요. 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 적당히 매도를 해서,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어, 짧게 매매를 좀 해봤고요. 어, 그리고 일곱 번째 종목이 클래시스입니다. 어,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비슷해요. 지금 다 똑같죠. 제가 하는 매매 차트 보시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 계속 똑같은 것만 반복하고 있네. 맞습니다. 계속 똑같은 것만 반복하고 있어요. 어, 상승이 잘 가는 종목 장기 이평선까지 조정 나오기 기다렸다가 장기 이평선을 왔을 때 매수, 그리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 이렇게 해서 짧게 짧게 매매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저번 주에 수익이 난 종목이 총 일곱 종목이 있었고요. 이제 손실이 난 종목들 또 봐야겠죠. 제일 손실이 많았던 종목이, 어, 흥구석유였습니다. 믿었던 녀석인데 배신을 했어요. 네, 흥구석유는 지금 보시면 지금 차트가 일정하게 가다가 지금 추세가 깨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손실이 많이 났는데, 앞전에는 잘 수익 실현을 잘 짧게 짧게 하고 있었죠. 어, 그런데 이제 여기부터 잘못됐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추세선을 그어놨고, 여기가 추세의 바닥이고 여기가 이전의 저점이다 라고 표시를 해 놓은 건데, 어, 이때 매수를 들어가서 살짝 상승이 나왔지만, 어, 기다렸죠. 이전에 고점이 있으니까 이번에도 끌어올려 주겠지 하면서 믿고 기다렸는데, 어, 다시 하락이 나오고, 이렇게 추세선이 깨질 때도 조금 기다려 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손절을 일부 했어야 되는데, 어, 손절을 못했고, 이때 큰 하락이 나오면서 이전의 저점이 깨지는 부분에서, 어, 일부 손절을 했고요. 어, 그리고 다시 이전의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인 것 같아서 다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있다가 또 바로 이렇게 이전의 저점을 이탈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와서 여기서 모두 청산을 했어요. 그래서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손실이 좀 컸습니다. 십오 점 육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고요. 참 주식 못해요. 그쵸? 이러면서 무슨 주식으로 먹고 살겠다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 다음 손실이 컸던 종목이 한전산업입니다. 어, 한전산업 같은 경우도, 어, 똑같죠. 어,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어, 조정이 나와서 장기 이평선 왔을 때 매수를 했는데 다음날 바로 이렇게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서 바로 손절을 했어요. 어, 그런데 손실이 컸던 이유가 다음날 하락이 엄청 컸습니다. 이 하락이 뭐 거의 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와버려 가지고, 어, 손실이 십이 퍼센트가 났어요. 그렇지만, 어, 제가 정해놓은 원칙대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장기 이평선을 이탈할 때 바로 다음날 매도를 했기 때문에 뭐 더 큰 손실은 막았다 라는 걸로 위로를 좀 삼아야겠죠. 어, 그리고 그 다음 손실이 컸던 종목이, 어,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 종목은 좀 사람을 약 올리는 종목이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 두 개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지금 이평선을 완전 이탈해서 밑에서 가고 있는데, 어, 제가 매수를 했던 이유는 이렇게 거래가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주고 위에서 지지하는 모습처럼 보였기 때문에 요 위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다음날 진짜 어이없게 그냥 개파락해서 이평선을 그냥 이탈해 버렸죠. 그래서 이것도 다음날 바로 매도를 했지만, 어, 손실이 좀 컸습니다. 다음날 하락이 너무 컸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폴라리스 오피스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고요.
이런 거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마음 아프니까. 어, 그 다음이 한화생명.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조금 막차를 탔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 어, 한화생명 같은 경우는 어, 추세상 상승이 나와야 될 곳에서 못 나와주고 크게 하락을 맞아버렸기 때문에 아, 이거 낙폭이 너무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밑에서 한번 잡아봤는데 밑에서 잡긴 잘 잡았어요. 어, 수익 구간이 굉장히 꽤 오랜 기간 수익 구간이 있긴 했는데 미련스럽게 너무 이 종목을 신뢰하고 있던 거죠. 미련스럽게 가지고 있다가 다시 하락이 나올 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추가 매수를 하는 과정에서는 기준을 어, 오 일 이동평균선을 잡았어요. 오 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면 어, 손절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추가 매수까지 이렇게 들어갔는데 바로 다음 다음날 이탈해 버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뭐 미련 없이 그냥 손절을 해버렸습니다. 어, 상승분이 있었기 때문에 한화생명은 손실폭이 뭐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종목인데요. 마지막 종목은 실리콘투입니다. 어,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아직 포기한 건 아니고요. 일단 매매를 한번 했다가 어, 손절을 한 상황이기는 한데 지금 보시면 큰 상승 이후에 어, 조정 구간이죠. 어, 그리고 큰 하락이 한번 나오면서 장기 이평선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내려와 버렸어요. 어, 그래서 고민 없이 이렇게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한번 매수를 하고 어, 이탈할 때 다시 매도를 하고 손절이죠. 그리고 다시 장대 양봉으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 줄 때 매수를 하고 또 다음날 이탈을 하길래 또 매도를 하고 어, 총 손실은 삼 점 팔삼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는데 지금 보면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어, 계속 기회를 보고 있는 건데 이평선에 왔을 때 매수를 해서 반등을 못했기 때문에 손절, 어, 이, 이평선 밑에서 진행을 하다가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부분에서 매수, 어, 그렇지만 다시 이탈해버리면 손절. 어, 그래서 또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또 이평선을 안정적으로 돌파해주면 저는 또 그때 매수 해볼 생각입니다. 어, 물론 이탈하면 또 손절이죠. 어, 이렇게 해서 십이월 첫 주 매매는 총 열두 종목을, 어, 매매 종료를 했고요. 어, 제가 이제 밖에서 <laughs> 돈을 벌어오느라고 좀 시간이 부족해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제 생활도 유지를 하면서 또 제가 목표한 곳까지 한 발 한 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 열심히 보내고 있는 중이고요. 어, 우리 가족분들 지난 한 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일주일 매매 정리해서, 어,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